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8번째 강의가 시작됩니다. 지난 7강 때까지는 이제 전체적으로 부부가 서로 어떤 상처를 가지고 있고 어떤 돌봄을 필요하는지, 결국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각자의 상처들을 회복하는, 그래서 치유와 성장을 경험한 그런 이제 목적을 가지고 결혼한다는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오늘은 특별하게 각자 가지고 있는 좌절이, 결혼 생활을 통해서 겪고 있는 좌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보시다시피 좌절감을 다시 재구성해서 그 좌절감을 더 이상 <clears throat> 겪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무언가, 결국 행동 변화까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부부들이 겪는 좌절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좌절감을 명확하게 표현해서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노력들이죠. 결국 이 말은 뭐냐면, 결혼 생활을 통해서 원가족 내의 상처와 연결해서 또 배우자를 통해 또 연결, 그 좌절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 이런 좌절들을 다른 방식으로 돌리면 배우자에게 어떤 행동 변화를 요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좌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어떤 배우자가 노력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찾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결혼은 개인의 성숙과 온전하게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그랬죠. 부부가 서로가 행동 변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하게 되면 부부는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행동 변화를 요구받는 사람이 상대방이 새로운 요구를 이해하고 실천하게 되면 부부는 성장하게 될 것이고, 그 행동 변화에 대한 요구사항들은 개인의 성장과 또 부부 성장의 목적이 된다는 거죠. 부부 각자가 서로에게 원하는 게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원하는 게 있죠. 각자 가지고 있는 발달 과정상의 주제 때문에 서로가 기대한 만큼 완벽한 그런 주제를, 완벽한 어떤 결혼 생활하기는 어렵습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주제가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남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주제 때문에 그 주제를 상대방이 대신 치워줄 수 있다면 그건 온전한 결혼 생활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그동안은 몰랐던, 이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무엇이 필요로 했는지, 남편이 아내에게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또 아내가 남편에게 무엇을 필요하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면, 그래서 그것이 행동 변화까지 이끌어갈 수 있다면 서로의 욕구, 서로의 어떤 그 원함을 채워줄 수 있는, 그래서 사랑이라는 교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부부는 자신의 배우자가 좌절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자신에게 있어서 성장해야 될 부분이라는 것이죠. 결국 내 배우자가 나를 통해서 분명히 좌절하고 있을 겁니다. 완벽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분이 계시다면 뭐 예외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부부들은 서로에게 상대에게를 통해서 좌절을 경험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그 좌절은 분명히 그 상대 배우자, 남편이 아내에게 어떤 좌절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 부분이 아내에게는 성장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죠. 두 번째, 배우자는 상대의 좌절감을 통해서 자신의 상실된 부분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나의 좌절을 지금 알게 된다면 자신의 상실된 부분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예를 들어보면 뒤에 나옵니다만은 <clears throat> 남편이 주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합니다. 인간관계를 좋아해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걸 좋아하는데, 아내는 남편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보다 나와 함께 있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거기서 좌절을 경험하는 거죠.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이 나보다는, 우리 가정보다는 다른 사람들 챙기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좌절을 경험했다면 그것이 일종의 아내에게는 어떤 상실된 부분이 있다는 거죠. 내 어릴 때 아내는 우리 가족, 아빠든 아버지든 어머니든 우리 가족과 함께했던 시간이 매우 부족했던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가 남편이 밖에서 생활하는 게 훨씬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면, 시간을 <clears throat> 쏟고 있다면 아내 입장이 굉장히 그게 좌절의 경험이죠. 그 좌절을 일종의 이제 행동 변화를 필요로 하는 그런 지점이라고 봅니다. 그런 갈망과 요구는 듣는 사람의 성장을 위한 청사진이라는 거죠. 자, 배우자는 당신의 성장을 위한 청사진을 갖고 있다. 뭐 좀 청사진이라는 것은 좌절 속에 묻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좌절을 경험하고 있다면 분명히 그것은 우리가 새로 뭔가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좌절과 실망은 부정적으로 표현된 소망이죠. 이 좌절을 긍정적으로 표현한다면 나는 그렇게 하길 원합니다. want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좌절 경험을, 좌절은 부정적인 방식으로 아마 표현될 건데, 이 좌절을 긍정적인 표현은 분명히 소망, 나는 그렇게 원해요. 그렇게 되길 바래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좌절을 소망으로 표현할 수 있고 그것을 행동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가져보는 건 좋은 부부관계의 어떤 변화의 시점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나는 당신이 늦을 때가 정말 싫어요. 그 얘기는 나는 당신이 제때 귀가하기를 원해요. 이런 말 같은 거죠. 나는 당신이 냉장고 문을 열어둔 채 있을 때 너무 싫어요. 당신이 냉장고 문을 잘 닫는 것이 나의 바람이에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당신이 냉장고에 음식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너무너무 많은 것들이 쌓여 있어서 난 그게 너무너무 짜증이 나고 힘들어요. 당신이 냉장고에 있는 그 어떤 그 재료들을 제때제때 잘 활용해서 그걸 음식으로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이런 바람일 겁니다. 그래서 그 좌절을 소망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게 크게 무거운 주제로 와닿지 않을 겁니다. 자, 좌절과 실망의 표현 방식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자, 바람, want로 표현할 때 듣기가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바람을 그냥 막연하게 나는 당신이 나한테 잘 들어왔으면, 뭐 일찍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잘해주면 좋겠어요. 당신은 우리한테, 우리 아이들한테도 나한테도 관심이 없잖아요. 이 얘기는 당신은 우리 아이들과 나한테도 관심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표현인데, 과연 잘 관심을 기울이고 잘해준다는 것이 무엇인지 막연한 어떤 표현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표현하되 그것을 행동 가능하고 측정 가능하고 성취할 수 있는 말로 표현하는 것이 또 기술이기도 합니다. 난 당신이 몇 시에까지 와서 몇 시에 아이들과 이렇게 놀아주면 저는 참 좋겠습니다. 아이들과 놀아줄 때는 주로 당신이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아이들이 원한다고 해서 그냥 끌려가는 것보다는 당신 조금 뭐 계획을 좀 세우고 조금 함께 놀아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먼저 아내 쪽에서 남편한테 요구하는 걸 지금 예를 들었는데, 남편도 아내한테 요구할 게 있겠죠. 당신은 나한테 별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다는 말이 너무 막연하죠. 당신이 내가 집에 들어올 때 누워 자고 있을 때 내가 좀 많이 불편해. 당신이 내가 집에 들어올 때는 좀 나를 좀 잘 맞이해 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 뭐 이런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런 말씀이죠. 자, <clears throat> 좌절 혹은 이걸 다른 말로 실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두 가지 기록을 한번 해보시게요. 여러분들 한번 지금 이 화면을 보시고 서로에게 가벼운 좌절 혹은 실망을 느끼는 것이 있다면 두 가지를 잠깐 기록해 보십시오. 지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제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설거지를 쌓아놓고 나중에 하는 게 참 싫더라. 이런 얘기를 한다면 이 얘기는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나는 설거지를 식사한 후에 곧바로 그렇게 하면 난 참 좋겠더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겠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아내가 남편에게 당신 늘 늦게 퇴근하는 게 난 너무 힘들다. 내가 혼자 아이들 돌봐야 되고 나도 직장 생활하는데 또 살림도 해야 되고 너무 힘들다 라고 한다면 당신은 퇴근을 8시 이전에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때 그 시간에 아이들도 좀 놀아주고 가사일에 함께 도와주면 좋겠어요. 특히 가사일은 뭐뭐뭐에 도와주면 좋겠어요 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지금 좌절과 실망을 경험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면 두 가지 한번 잠깐 떠올려 보시고 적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좌절감을 재구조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이건 두 분이 서로 함께 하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남편도 아내도 각자 따로따로 이 좌절 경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까지 지금 쭉 정리가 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좌절했던 사건 한번 적어보시오 그랬습니다. 아까처럼 앞에서 한 두 개 정도 가볍게 지금 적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자, 예를 들면 남편 혹은 아내가 나를 좌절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라고 한번 적어보시고요. 두 번째는 그로 인해서 감정적인 반응을 한번 적어보는데, 그때 그러면 나는 당신이 이럴 때 나는 이러이러한 기분이 들어요 라고 지금 적어봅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째는 그때 내가 했던 행동 반응이 무엇인지, 자, 그래서 내가 한 것은 이러이러했습니다 라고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적어본 다음에 네 번째는 그런데 사실 숨겨진 두려움 적는데 내 안에 숨겨진 두려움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지만 내 마음속에 숨겨진 두려움은 이런 거였습니다 라고 또 네 번째 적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숨겨진 욕망, 바람. 나는 당신이 이렇게 해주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바라는 것은 이러이러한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이러이러한 것인데, 여섯 번째가 뭐냐면 그런 나의 바람을 성취하기 위해서 당신에게 나는 무엇을 요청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제 세 가지 정도 아주 구체적으로, 첫 번째 이렇게 했으면 좀 좋겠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해주면 좋겠고, 세 번째 이렇게 해주면 좋겠고, 행동 변화를 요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어떤 그 예시가 지금 마지막 여섯 번째 들어있죠. 그래서 나는 당신이 이렇게 해주길 원해요. 이런 겁니다. 너무 지금 이게 학구적으로, 학술적으로 지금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이 좀 불편하시겠지만, 여러분 혹시 언어에는 앞에서 지금 그 이마고 부부대화법에서 말하기 대화, 듣기 대화 들어보셨죠? 듣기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 이마고 부부대화법에서 가장 중심이 바로 듣기 대화하고, 듣기 대화에서 거울 반영하기, 인정하기, 공감하기, 이렇게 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온전히 그 마음을 좀 읽고 같이 공감하는 그거의 중요성을 설명을 드렸는데, 말하기 방식에서 설명을 드리진 않았을 겁니다. 보통 말하기는, 듣기는 그렇게 되는데 말하기는 I 메시지, 나전달법 들어보셨죠? 나전달법. 당신이 이러이러하니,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내 기분이 이러이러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렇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나는 이러이러한 것을 원합니다. 라고 하는 4단계 방식이죠. 당신이 7시에 들어오기로 했는데, 뭐 지금 물론 아내 입장 예를 좀 들어볼게요. 당신이 7시 안에 들어오기로 했는데 당신이 10시에 들어오니 내가 몹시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한 것에 대한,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한 것도 있지만 그때 일찍 들어와 당신이 아이들과 놀아주기로 했고 나와 가사노동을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것들 지켜주지 않아서 몹시 그게 약속을 위반한 거에 대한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좀 가능하면 7시 어렵다면 8시까지 들어와서 같이 아이들과 우리와 함께 같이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자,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인 상황, 그래서 나의 감정, 그리고 그것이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 그 다음에 이제 want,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라는 거하고 좀 많이 비슷하죠. 예. 자, 지금 보시면 여기 흐름대로 한번 쭉 흘러가 볼게요. 자, 좌절했던 사건 한번 적어 보시는 거예요. 좌절했던 사건. 남편이, 예를 들면 남편이고 아내가, 뭐 이건 이제 남편이 아내 쪽에서 이제 예를 들었다면 아내가 나를 좌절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더 적어 보십시오. 또 아내는 남편이 나를 좌절하게 했던 것이 무엇인지 한번 적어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제가 어떤 교재에서 지금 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아내가 남편을 통해서 좌절했던 경험을 지금 예를 든 겁니다. 이 책은 지금 그 제가 특별한 책을 참고로 쭉 그 책의 기준에서 흐름상 지금 그 프로그램 그 진행 과정을 전반적으로 지금 쭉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제 마지막쯤에 그 책을 좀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 책에 나와 있는, 이게 외국 서적을 번역한 책입니다만은 약간 말이 좀 꼬일 때도 있고 좀 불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이 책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마고를 가장 잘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 책 예시를 지금 여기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좌절했던 사건. 남편은 우리가 어딜 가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남편이 늘 경직이 됩니다 라고 적었어요. 자, 그 다음에 감정 반응을 적어보니까 그럴 때 나는 두려운, 조종당하는, 평가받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라고 적었죠. 상황이 이럴 때, 남편이 이럴 때, 아내가 이럴 때 내 기분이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것은 화가 나고 경직되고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자, 그럴 때 내가 한 것은 실제로 한 일이에요. 실제로 내가 화를 냈고 경직되었고 남편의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라고 행동 반응을 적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숨겨진 두려움을 적는데 사실 내 안에 숨겨진 두려움은 덤벙대는 내 모습이 드러낼까봐 두려워서요. 남편이 굉장히 꼼꼼한데 아내가 좀 그렇지 못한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나의 덤벙대는 모습이 남편한테 드러날까봐 두려웠다. 자, 이게 다, 그리고 이제 숨겨진 이제 욕망과 바람들이죠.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바라는 것은, 나의 바람은 당신이 나에게 신뢰감을 갖고 내가 준비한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걸 인정해 주면 좋겠어요. 내가 뭐 꼼꼼하게 챙기는 걸 좀 잘못하니까 당신이 내가 무언가를 준비할 때 믿음을 갖고 날 좀 기다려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바람까지 했죠. 바람까지. 그래서 여섯 번째, 나의 바람을 성취하기 위해서 당신에게 무엇을 요청하고 싶어요. 이제 이게 BCR, 행동 변화 요구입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행동 변화 요구들을 썼죠. 다음 두 달 동안에 일주일에 4번 대화하는 방법으로 당신의 시간 요구들이 무엇인지를 12시 안에, 정오 안에 나에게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조금 말이 어려운데 구체적으로 12시 안에 나에게 이야기해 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이번 달에 4번 우리가 어디로 가기 30분 전에 저녁 시간을 위해서 우리 느낌들에 관해서 대화를 나누고 싶어요. 이렇게. 이게 번역된 거라 조금 어렵죠. 다음 두 달 동안 만일 내가 준비하는데 늦더라도 내가 즐겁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고 당신의 실망은 나중에 집에 돌아와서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실망이었죠. 그래서 나중에 대화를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고 뭐뭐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행동 변화 요구를 지금 요청을 했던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좌절감 사다리라고 나와 있죠. 좌절감 사다리. 원래는 이제 교과서에서는 1번부터 10까지 있고 1번부터 3칸이 적혀 있는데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이런 여러분들이 사시는 동안 배우자에게 가장 심하게 좌절했던 주제가 뭐였는지 가장 간단하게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2개 정도. 남편이 가장 실망스러울 때가 술을 끊기로 했는데 술을 지금도 마시고 있다. 자, 남편은 아내가 아이들에게 공부에 너무 집착하지 않긴 했는데 지금도 너무 집착해서 스트레스 너무 예민하게 받고 있다. 뭐 이런 거. 어찌 보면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심했던 좌절감부터 5번까지 가장 좀 가벼운 좌절까지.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어디 출장을 가면은 전화를 자주 해주기로 했는데요. 전화를 거의 안 하고 별로 이렇게 오랫동안 출장 갔을 때 예를 들면 전화를 자주 안 해서 그게 너무 힘들었다. 난 전화를 내가 매번 해야 되는 거. 이제 만일에 예비 부부들이라고 한다면 이런 거겠죠. 내가 항상 꼭 먼저 전화를 해야 되는 거. 상대방이 나한테 전화를 해주기를 바라는데 내가 먼저 전화를 해줘야 마지못해 전화를 받는 듯한 이런 경험들도 좌절감이겠죠. 이거 말고 이제 좌절감이라는 것은 여러분 각자가 사시는 동안 굉장히 많은 주제들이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런 주제들을 가볍게 한번 가벼운 것부터 조금 더 무거운 것까지 쭉 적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면 잠깐 중지해 주시고 이 좌절 경험들 한번 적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이건 뭐냐면 서로 각자 부부가 좌절했던 경험들을 쭉 적고 난 뒤에 그냥 적나라하게 난 이렇다라고 소개하는 게 아니고 철저하게 대화법을 같이 병행하는 겁니다. 자, 좌절했던 사건. 자, 아내가 이제 남편 쪽에 봅시다. 남편이 아내를 통해서 아내가 나를 좌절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쭉 다 적은 다음에, 이렇게 쭉 적은 다음에 나는 당신이 이럴 때 정말 심하게 좌절했어요 라고 한다면 당신 말은 내가 이럴 때 당신 많이 힘들고 그게 좌절을 경험했다는 말이군요 라고 똑같은 방식으로 대화법, 거울 반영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나는 이러이러한 기분이 들어요. 당신 말은 그때 이러이러한 기분이 들었다는 말이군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내가 했던 행동은 문 닫고 당신하고 대화를 안 했던 것이고, 밖에 나가면 당신하고 아마 그 소통을 안 하고 싶고 친구를 더 많이 어울렸던 기억이 나요. 뭐 등등 이렇게 이제 쭉 적어 내려가면 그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화법을 같이 병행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셔야 이 대화가 진정으로 주고받는 좌절감을 이제 재구조하는 마지막 지점에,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아, 당신 말 듣고 보니까 당신이 원했던 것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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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주기를 원한다는 말이군요 라고 한다면, 그것이 이제 서로가 상처를 주고받지 않는 상태에서 아주 안전한 관계에서 이게 주고받았다면 이제 실천적인 실천을 하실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자, 오늘 지금 이렇게 좌절감을 재구조하는 그런 내용들을 소개를 좀 하셨는데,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직접 현장에서 지금 가정 내에서 이걸 같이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서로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대화법을 통해서 수용해 주시고 반영해 주시고, 그래서 마지막 행동 변화가 무엇인지를 구체화시키는 그런 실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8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